안녕하십니까. 무리분위기입니다. 그러니까 동석자 부자가 5.12 펜스 넘는 장면을 연출한 것은 나중에 급조한 게 아닌가 그런 의구심을 갖고 있습니다. 저는 그 자전거 동선하고 또 안 맞고, 그러니까 퇴장할 때도 자전거 동선하고 안 맞습니다. 그러니까 싱크가 안 맞는 거죠. 그리고 쇼피백녀가 참 무리하게, 그러니까 5시 12분 35초경에 쇼피백을 들어올립니다. 그러니까 일부러 나 여기 있어야 하는 것을 보여주는 식으로 그렇게 행동을 했고, 그러니까 나무 같은 데 가릴 것 같으니까 그런 행동을 한지 않았나 그런 의심이 들고, 그리고 여기서 쓰레기를 약 끝까지 가는데 약 90초 정도 걸립니다. 그러니까 1초에 한 2m 정도 움직였다고 봐야죠. 그러면은 나중에 그 토끼 CCTV에 잡힌 그 화면 거리하고 요 중간 거리하고 또 저기서부터 처음에 출발한 그 갈림길부터 따져봐도 안 맞습니다. 그 보통 2분 내에 그 걸음 속도가 그렇게 빨라지거나 늦어지거나 하진 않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평상시에 이대로 걸었다 그렇게 좀 빠른 걸음을 걸었다 치면은 대략 그렇게 나오고, 또 여기서 뉴스마다 다르지만 44초까지 동석자 분은 좀 굼뜬 행동을 해가지고 그 자전거 도로까지 다다르게 됩니다. 그러면 거기서 5시 12분 53초에 사각지대까지 나타나기까지 9초밖에 여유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거리가 상당히 떨어져 있는데 그렇게 굼뜬 행동으로 거기까지 도달했다는 것도 참 가능성이 없는 얘기고, 또 CCTV 화면을 많이 옮겨놨지만은 그 와중에도 한 장면이 잡혔습니다. 그러니까 얼굴 앞모습이 주로 많이 잡힌 화면이 있는데, 그러면은 상당히 먼 거리에서 옆으로, 그러니까 대각으로 지나갔다 카메라하고 방향에서 그렇게 추정해 볼 수가 있는데, 만약에 5.12 펜스가 사실이라면은 시간도 안 맞지만은 그래도 만에 하나 사실이라면, 그러니까 뒷모습이 주로 찍히고 우측 어깨가 많이 찍혀야 됩니다. 그러니까 사선으로 가는 게 찍혔다면 하더라도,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그 진행 방향이 다른 거죠. 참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고려해봐도 참 많은 의혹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옷 색상도 좀 다르게 입고 와가지고 이렇게 흑백으로 굳이 했는지. 그러니까 이 시간대 지나면 또 칼라, 그러니까 55분에 찍힌 건 또 칼라입니다. 그러니까 참 뭐 하나 명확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참 어떻게 보면 감추려는 사람들하고 그것을 찾아내려는 사람들하고 참 어떻게 보면 알게 모르는, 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많은 다툼의 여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사람은 기본적으로 자신의 잘못을 감추려는 속성이 있죠. 있기는 했는데 참 이번 사건처럼 참 터무니없는 주장이 많이 나오는 것은 처음 봤습니다. 뭐 하나 진짜 딱 떨어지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. 이것은 기존에 0.25 배속으로 보던 것을 다시 0.25로 해가지고 좀 자세하게 들여다보려고 속도를 늦게 했습니다. 내리긴 부친이 먼저 내렸습니다. 그리고 지금 운전석에 있는 분도 여자 같다는 느낌은 안 됩니다. 남자 같고 머리가 좀 단정한 그 스타일, 그런 스타일을 보이고 딱 봤을 때 그런 느낌이 듭니다. CCTV마다 매번 계속 확인하고 확인해도 참 과연 이런 것들이 다 현실 세계에서 가능한 얘기인가 하는 의구심이 많이 듭니다. 참 이런저런 모순점이 많습니다. 그러니까 CCTV 사각지대에 있는 듯한 곳에서 갑자기 나타나서 또 사라지고 참 그런 장면들이 많이 연출되고 있는데 언제까지 참 이런 논란에 휩싸여야 되는지 참 의구심이 많이 듭니다.
차량이 처음에 잡힌 것은 12분 7초 정도에 잡혔고, 여기서 내려가지고 펜스 넘는 게 12분 3초경에 아들이 넘고 아버지 좀 늦죠. 지금 저 뒤에 보시면은 자전거가 오고 있고 그 전에 스쳐 지나갔습니다. 그러면 자전거 속도로 계산해서 뭐 사람 따라 뭐 빨리 달릴 수 있고 늦게 달릴 수 있는데 참 그런 것도 좀 안 맞고 뭐 하나 아구가 맞는 게 없은 것 같습니다. 이런 것들이 다 논란이 된 이후에 나왔다는 것 자체가 참 의심스럽습니다. 그러니까 애초에 제공될 때문에 아 이렇게 갔겠구나 하고 인식이 될 텐데 다 나중에 방어 논리로 나온 거 아닌가 그런 의구심마저 많이 듭니다. 쇼핑녀가 지금 거리에 있죠. 있는데 12분 35초 정도 되면은 그 화면에 가릴 것 같으니까 애써서 듭니다. 이렇게 잘 보이라고. 그 나갈 때하고는 정반대 행동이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쓰레기 대학가에서 도착해서 열심히 뭔가 한 다음에 감춰 나갈 때하고 지금 그러니까 2분 사이에 아무리 여자의 마음은 갈대라지만 좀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? 저렇게 나무에 가릴 것 같으니까 과도한 액션을 취하고 아들은 벌써 자전거 도로까지 다 다다랐습니다. 그러니까 한 8초 정도 차이 나죠. 걸음 속도로 보면은 요 짧은 거리 가는데도 상당히 행동이 굼떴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참 뭐 더 볼 것도 없고 다 의구심만 많은 사건입니다. 여러분 모두 화이팅입니다. 여기서 끊습니다.